김문수 후보 소개합니다.
가셨습니다. 우리의 희망입니다.
정권 재창출을 이룰 김문수입니다. 정정당당 김문수 대통령, 대구 시민 여러분들의 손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뜨거운 가슴으로 김문수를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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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구 시민 여러분, 김문수 후보 아이 살기 좋은 세상 만들겠습니다.
미래 사람 바로 김문수.
네, 시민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김문수 후보님, 따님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정당당 김문수 대통령 후보, 대구 시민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대통령! 대통령!
대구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셨습니까? 아, 예.
네, 대, 대구 시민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통령 만들어 주시겠습니까? 김문수! 김문수! 네, 우리 김문수 후보 따님과 대구 시민 여러분들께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대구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박정희 대통령께서 여기 서서 어, 볕단을 안고 계시는데 어제 어, 그저께 우리 박근혜 대통령 서문시장 오셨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달성사저를 가보니까 너무 집에서만 갇혀 계시는데 이렇게 혼자만 그 집에서 고독하게 계시다가는 좋겠다 싶어서 건강을 위해서도 시민 여러분을 꼭 만나 뵙기를 바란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나오셔서 오늘은 부산에 방문하셨다가 지금 부산 가신 거 아시죠? 그리고 또 진주도 가는데 우리 대구, 경북, 부산, 울산, 경남이 활짝 뒤집어지고 있죠?
여러분들 민심이 지금 뜨겁게 뒤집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전 국민 여러분들께 드리는 호소문을 먼저 낭독하고 그 다음 말씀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내일이면 대한민국의 운명을 결정하는 투표일입니다. 먼저 있어서는 안 될 비상계엄에 대해 다시 한번 사과를 드립니다. 저와 국민의힘은 깊이 반성하며 국민의 뜻과 염원을 받들어 오직 국민과 나라를 위한 길에 나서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새로운 각오와 자세로 당내 민주주의, 당과 대통령의 수평적 관계, 대통령의 당무 불개입, 당과 정부의 건강한 관계 등 과감한 당 혁신을 추진하겠습니다. 거듭 약속드립니다. 저는 거짓말로 국민을 속이거나 기만하지 않겠습니다. 어려운 민생경제를 살리고 부정부패와 거짓 없는 정정당당한 대한민국, 땀 흘려 일하는 국민이 존중받는 위대한 대한민국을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대통령!
제가 이 반성과 다짐의 큰절을 올리겠는데 시민 여러분 받아주시죠? 우리 대구 경북 국회의원님들과 함께 큰절로 우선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네, 대구 시민 여러분, 김문수 후보 시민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반드시 대통령 만들어 주십시오. 대통령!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께서 계엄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실 때 국회의 독재를 일삼고 사법 리스크에 떨고 있던 이재명 후보는 감옥에 갈 처지에서 기사회생해서 대한민국 모든 권력을 다 장악하여 히틀러식 총통 독재를 펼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특검을 가동해서 정치 보복을 하겠다고 합니다. 문재인 정권의 국정농단 수사 시즌이로 반대 세력 숙청, 국회 이재명 일극체제를 더욱 공고히 하겠다는 겁니다. 대법원 대법관 협박에 셀프 방탄법 강행 예고 등 사법부도 자신의 발 아래 두겠다고 합니다. 헌정 질서와 민주주의 위기가 엄습해 오고 있습니다.
경제도 지역화폐 등 미래 세대에게 빚더미를 던지는 현금 살포 포퓰리즘 공약들을 밀어붙이겠다고 합니다. 변하지 않는 반기업, 반시장, 친노동조합 정책은 더욱 거세져서 경제는 뒷걸음질 치고 있습니다. 국민 갈라치기로 정치의 궁극적 목표인 국민 통합을 파괴하려는 본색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인권과 평등, 민주를 외치던 입에서 여성을 향한 모욕과 차별적인 언어가 난무해도 자기 편이라고 감싸며 편가르기에 골몰합니다. 한반도와 동북아 세계 평화의 위협인 북한 핵무기도 별것 아닌 것으로 치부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들께서 이재명 후보의 위선과 무서운 실체를 낱낱이 알게 되자 이재명 후보는 이를 숨기고 막고자 방탄을 하며 해서는 안 될 퇴행적 행보를 벌이고 있습니다. 막판 허위사실 유포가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 자신은 물론 부인, 아들까지 범죄 가족이라는 국민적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재명 후보 아들의 입에 담을 수 없는 음란 댓글로 부전자전이란 국민적 공분도 거세게 일고 있습니다. 아들의 추악한 댓글 사건을 덮으려고 최근 얼토당토 않은 리박스쿨을 끄집어내서 옥새무민하며 여론을 조작하고 있습니다. 댓글 조작의 원조 민주당 드루킹 세력이 듣보잡 리박스쿨로 저를 엮어 김대업 병풍, 생태탕, 김만배 신학림 가짜 인터뷰 등 마약 중독 같은 선거 공작을 펼치고 짐 로저스를 끌어들여 글로벌 허위사실 유포 사기극도 연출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오늘 이재명 후보는 선거법 위반 대법원 파기환송 판결은 빨리 깔끔하게 기각해 주자는 쪽이었다. 갑자기 파기환송돼서 황당했다고 털어놨습니다. 어떤 범죄 피의자가 대법원의 판결 상황을 미리 알 수 있다는 말입니까? 자신이 재판 거래를 한 사실을 자인한 것입니다. 이것이 사법농단이 아니고 무엇입니까? 이재명 후보가 툭하면 꺼내는 내란이라는 것이 바로 이게 내란 아닙니까, 여러분?
이재명 후보는 대법원에서 누구와 사법거래를 했는지 명명백백하게 밝혀야 할 것입니다. 사법농단을 일삼고 사법내란을 부추긴 세력이 대통령이 된다면 대한민국 사법부는 무법 천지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로 심판해 주십시오. 국민 여러분, 이준석 후보와 단일화를 성사시키지 못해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준석 후보 찍으면 이재명 후보만 도와주게 됩니다. 김문수 찍으면 김문수가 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내일은 진실이 거짓을 이기는 날입니다. 내일은 선이 악을 이기는 날입니다. 내일은 자유가 독재를 물리치는 날입니다. 여러분의 투표가 이재명 괴물 총통 독재의 출현을 막을 수 있습니다. 저 김문수가 집권하면 국민께서 상상하지 못한 변화와 개혁을 추진하겠습니다. 국민적 요구와 시대적 사명에 맞게 국정 운영의 근본부터 바꿔 국민을 절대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국민이 행복한 대한민국, 모두 함께 잘 사는 번영의 대한민국, 거짓과 부패가 없는 깨끗한 대한민국, 우리 아이들과 청년 여성의 희망이 넘치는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우리 아이들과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꼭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김문수!
제가 이따
김문수!
연설은 제가 이따가 하고, 제 딸이, 이 딸 나오죠. 제 딸이 어, 동주인데, 제 딸은 지금 시집 가서 애가 둘입니다. <laughs> 그래서 애가 둘인데 오늘 이렇게 특별히 나왔는데, 딸은 사회복지사고 우리 사위도 사회복지사입니다. 그래서 두 사람 다 어렵지만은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것이 인생의 보람이다. 제가 계속 이야기했더니만은 본인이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오늘 아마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제가
안녕하세요. 아, 저는 김문수 후보 딸 김동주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어른들 뵈면은 절을 하라고 항상 들어서 먼저 절을 한번 드리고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대구 시민 여러분이 김동주 우리 따님의 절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대통령 만들어 주시겠습니까? 김문수!
제가 마이크를 잡아본 게 처음이라서 <laughs> 굉장히 떨리는데요. 사실 제가 이 자리에 오게 된 건 어, 여러분을 대신해서 저희 아빠께 다짐을 한번 듣고 싶어서 왔습니다. 네. 제가 좀 떨리니까 여기 오신 여러분들께서 부모님께 하듯이 다 같이 아빠 이렇게 선창해 주시면 제가 뒤에 질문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아빠 같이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네, 시작. 아빠! 앞으로도 손주들이 배울 수 있는 인격적으로 성숙한 모습 보여주시도록 노력하실 거죠?
예, 하겠습니다.
아빠! 저 같은 청장년층이 노후 걱정 없도록 연금 지켜주실 거죠?
예, 지키겠습니다.
아빠!
아빠!
취직, 집값, 결혼, 육아 조금씩 나아지도록 노력하실 거죠?
예, 이게 노력하겠습니다.
아빠! 지금의 대한민국 만들어주신 우리 부모님들 존경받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실 거죠?
네, 노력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빠! 자유를 지키겠다는 신념 변치 않으실 거죠?
예, 변하지 않고 자유를 지키겠습니다.
여러분, 잘 들으셨죠? 내일 여러분의 품격에 맞는 투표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구 시민 여러분, 약속 지키는 대통령 뽑아주시겠습니까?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
네, 시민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떤 사람은 이렇게 사람만 많이 모이면은 겁이 나가지고 방탄조끼를 입고 나온다는데 저는 방탄조끼가 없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방탄조끼가 저는 없습니다. 예. 없죠? 저는 방탄조끼 없습니다. 예. 예. 저는 방탄조끼가 필요 없고 여러분이 바로 저희 방탄조끼라고 생각합니다. 방탄조끼도 부족해서 방탄유리를 또 덮어쓰고 나와요. 그래도 벌벌 떨리니까 이제는 방탄법을 만들어요. 그것이 바로 자기가 재판 다섯 개 받는 재판 다 재판을 중단시키는 이런 법을 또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기가 대법원에서 선거법상 거짓말죄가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대법관을 또 대법원장을 탄핵하겠다고 합니다. 대법원장을 특검하겠다고 합니다. 이거 말이 됩니까, 여러분? 대법, 대법관 숫자를 지금 열네 명인데 서른 명, 백 명으로 늘리고 변호사 자격도 없는 사람을 대법관을 만들겠다고 하는데, 여러분, 대한민국 이 재판제도, 사법제도를 완전히 범죄자가 주물르는 이런 대한민국 괴물 독재국가로 만들어서는 안 되겠죠? 뿐만 아닙니다. 여러분, 이 사람은 지금 노란봉투법 아시죠? 노란봉투법이라는 것은 바로 노동조합이 불법 파업을 하더라도 사업하는 사람들이 손해배상 청구를 못하도록 하는 전 세계에 유례없는 최고의 악법입니다. 이런 악법을 만들면 대한민국 좋은 기업, 이 신세계라든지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또 삼성전자, 에스케이전자 모든 세계적인 기업은 대한민국을 피해서 외국으로 다 도망가 버리겠죠. 외국 기업은 대한민국에 안 오겠죠. 그러면 우리 젊은이들은 지금 쉬었음 청년만 오십만 명이 넘는데 대학 나오고 공부 많이 하고 이런 우리 젊은이들이 취업할 데가 없어서 전부 백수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노란봉투법을 또 추진하겠다는 것은 바로 노동조합, 민주노총하고 노동조합 몇 명 다 해봤자 근로자의 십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팔십칠 퍼센트의 약한 노동자, 비조직 노동자 다 버려두고 이 조직된 노동자 십삼 퍼센트가 똘똘 뭉쳐서 요구하니까 이들이 요구하고 있는 노란봉투법 만든다고 하는데, 이런 법을 만들면 이것이 바로 경제 파괴법이 되지 않겠습니까? 대한민국 경제를 지켜내야 됩니다. 대한민국 경제를 지켜내지 않으면 대한민국 미래 일자리도 없어지고 경제도 안 돌아가면은 여기 소매상하는 작은 자영업자도 안 돌아갑니다. 중소 중견기업도 안 돌아갑니다. 지금 삼십일 조를 들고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가 관세를 이유로 미국으로 간다 그러지만 관세뿐이 아닙니다. 이 이재명 대통령 되면 그때부터는 대한민국에는 희망이 없다. 모든 기업들이 대한민국을 떠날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지금 이재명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그 부지사 이화영이 북한의 쌍방울이라는 회사 이름을 빌려서 대북 송금 백억 원을 대북 송금했는데 그 경기도 부지사던 이화영 부지사가 징역 칠 년 팔 개월을 받아서 지금 감옥에 앉아 있습니다. 그러면 부지사가 이렇게 죄를 지어가 감옥에 앉아 있는데 이재명은 지금 서울중앙지법에서 재판 중입니다. 이 사람은 계속 요리조리 재판을 피해가지고 아직 일 심 재판이 끝이 안 났지만 부지사가 칠 년 팔 개월 받으면 지사는 볼 것 없이 그보다 더 많이 받겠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워싱턴 한인회장 신목사가 바로 이 사람을 미국의 국무부와 미국 재무부 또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에 이재명은 유엔 대북 제재 결의안을 위반했다. 이 사람을 처벌해 달라고 고발을 해놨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돼서 이 고발된 사건이 유죄가 나오면은 이재명은 세계 어느 나라도 갈 수가 없습니다. 유엔 제재를 위반한 이런 자들은 다른 미국에서도 받아주지 않고 다른 나라도 바로 출입도 금지하고 모든 금융도 제재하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대재앙이 오기 직전입니다. 여러분, 이거 되겠습니까?
김문수!
대장동이라는 데는 아주 조그만한 데입니다. 삼십만 평도 안 되는 작은 땅인데 여기를 개발하고 얼마나 많은 성남시의 공무원이 감옥에 가고 또 수사받던 중에 목숨을 스스로 끊었습니까? 저는 경기도의 수원 광교 신도시, 판교 신도시, 평택의 고덕 신도시, 남양주의 다산 신도시 많은 개발에서 수십 배 개발을 했지만은 저와 같이 이 공공개발을 하고 또 제가 지티엑스 만든 거 아시죠? 지티엑스 고속 지하철도도 만들고 도로도 많이 닦았지만은 제하고 일했던 사람이 뇌물 먹고 감옥 갔다는 소리 들어보셨습니까? 없습니다. 그리고 죽었다는 사람도 없다는 거 아시죠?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는 말씀 아시죠? 가장 더럽고 독이 많은 이런 사람을 저 위에 대통령 자리에 앉혀놓으면 대한민국 공직자가 전부 다 썩고 부패해서 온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괴롭고 기업은 대한민국을 오지 않으려고 할 것입니다. 이런 불행한 일을 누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김문수!
김문수가 아닙니다. 김문수는 못 막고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한 표가 막을 수 있습니다. 김문수는, 김문수는 여러분이 안 찍어주시면 내일부터 완전히 백수입니다. 여기 국회의원들도 여러분이 안 찍어주시면 다 백수입니다. 맞죠? 우리는 여러분의 머슴이고 여러분이 주인입니다. 맞죠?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사람을 찍어야 됩니다. 누구를 찍겠습니까?
대통령!
똑바로 찍으셔야 됩니다. 한 사람도 빠뜨려서는 안 됩니다. 요즘에 우리 대구 출신의 여러분 촉새라는 사람 아시죠? 촉새라는 사람이 제 아내 보고 여공이, 저, 제 아내는 공장에 다니고 저도 공장 생활 칠 년 했습니다. 저는 공돌이고 제 아내는 공순입니다. 그리고 제 아내는 고등학교밖에 안 나왔습니다. 그런데 고등학교 나온 공, 공장 다니는 사람이 대통령 부인이 될까 싶어가 정신이 없고 제정신이 아니다. 발이 공중에 붕 떠 있다는데 여러분 이런 막말 말이 됩니까? 저는 대한민국의 학력 차별이 없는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대통령에 출마했습니다.
김문수!
저는, 저는 공돌이든지 공순이든지 얼마나 우리 대한민국 기적을 이룩하는, 경제 기적을 이룩하는 주역이었습니까? 직업에는 귀천이 없고 누구든지 다 성실하게 자기 맡은 일을 열심히 하는 모든 국민은 다 동등하고 모든 그런 직업을 가지고 열심히 일하는 분들은 존귀한 대한민국의 국민이라 생각하고 이러한 가치를 확실하게 전 세계에 보여드리기 위해서 출마했습니다, 여러분.
대통령!
학력 차별 없고 여성을 비하하지 않고 직업에 귀천이 없는 위대한 가치, 이것이 우리 대한민국을 더욱 위대하게 만들 수 있지요, 여러분.
김문수!
누가 대한민국을 위대하게 만들 수 있습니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이라니까요. 여러분이요, 여러분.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만, 한 표만이 대한민국을 위대하게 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한 표만이 위기에 처한 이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구할 수 있고 괴물, 방탄, 독재, 총통 독재를 막을 수 있는 힘은 오직 여러분의 깨끗하고 위대한 한 표 한 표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김문수!
내일 꼭 투표해 주시죠. 틀림없지요? 여러분의 참여가 없는 민주주의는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현명하고 똑똑한 한 표 한 표만이 대한민국을 더욱 위대한 대한민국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대통령!
우리 대한민국을 기적으로 만든 위대한 세계적인 산업혁명가 우리 박정희 대통령께서 오셨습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 이 자리에 서 계시는데, 박정희 대통령은 농업혁명, 또 제철 부분에서 제철혁명, 자동차혁명, 조선혁명, 그리고 케이방산혁명, 산업단지부터 또 경주 불국사를 가더라도 경주의 보문관광단지, 이 관광혁명 여러 부분에서 짧은 시간에 세계적으로 최고의 성과를 낸 위대한 혁명가 우리 박정희 대통령 맞죠? 여러분, 제가 박정희 대통령 말씀을 한번 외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죠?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해보자와 이승만 대통령의 뭉치자 이기자로 하겠습니다. 하면 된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해보자!
해보자!
뭉치자!
뭉치자!
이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네, 대구 시민 여러분, 이 나라의 극기시신 반드시 이뤄내겠습니다. 새로운 대한민국 만들어내겠습니다. 대통령! 대통령!
김문수 찍어주세요.
김문수 대통령 후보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내일 선거에서 김문수 선택해서 대구를 바꿔주십시오. 대한민국을 바꿔주십시오.
여러분 사랑할 거야.
김문수 후보와 함께 희망찬 미래를 열어가겠습니다.
대한민국 만들 일꾼 믿을 사람 바로 김문수.
잘 사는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 신명나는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
국민을 위해서 달려나가는 우리 삶의 전부인 사람.
분들은 화합입니다. 국가발전 김문수가 해내겠습니다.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김문수 대통령 후보 시민들.